취재팀은 산림정책의 문제점을 취재하던 중 한 산림청 퇴직 공무원과 익명으로 인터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지방 국유림 사무소 등에서 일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의 여러 대형 산불, 그리고 그해 여름 전국에서 막대한 산사태 피해가 발생한 뒤였습니다. 그는 산림청 사업의 상당수가 예산 확보를 위한 불필요한 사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예산 확보만 되면 좋다는 식으로 무조건 예산되는 것을 늘려왔어요.
네.
논리도 그런 쪽으로 개발해왔고 예산을 따오는 논리만 개발한 거예요.
네.
그런 사업을 왜 벌일까?
이 산림사업을 그나마 해야 이 사이클이 돌아가니까.
무슨 그 사이클이라는 게 정확히 뭡니까?
그쪽 관련된 업이 먹고 사냐고. 양묘업자들은 소나무고 뭐고 나무 묘목을 팔아서 돈 벌고, 또 조림한 사람은 국유림 관리소마다 한 대여섯 개씩 그 영림단을 구성하고 있어요.
영림단. 산림기술 진흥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 숲가꾸기, 조림, 임도 개설 등 산림사업을 수행하는 인력 집단입니다. 이들은 지방 산림청이나 국유림 관리소와 위탁을 맺고 국유림에서 숲가꾸기나 임도 개설 같은 산림사업을 수행하기도 하고 각 지역 산주들의 협동조합인 산림조합에 속하거나 위탁을 통해 사유림에서도 일을 진행합니다.
우리는 다여섯 개 되는 업체에게 골고루 나눠주나. 이게 일이에요. 이제. 저 업체는 저기 좀 풀, 풀베기 좀 하고, 저 업체는 뭐 좀 하고, 저 업체는 뭐 하고. 매달 그 사업 주는 게 일이에요.
사유림에서 이뤄지는 산림사업도 대부분 산림청이 지원하는 국비와 지방자치단체의 지방비가 투입됩니다. 지방 산림공무원과 산림조합, 그리고 그 아래 영림단들의 먹거리가 됩니다.
산림조합도 일을 줘야 돈이 들어오죠. 지역마다 산림조합 다 있거든요. 얘들은 결국 지자체만 쳐다보고 있어요.
사업비가 들어오면 산림청 공무원들도 나쁠 게 없습니다.
특히 산림청이 출장비를 먹고 산다는 조직이거든요. 제가 음, 관리소 있을 때도 보면 이십이 일, 한 달에 한 이십 일 출근하면 그 이십 일 출장이에요. 대부분 가면 산에서 업무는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이내에 다 끝나요. 업자 만나서 아무 주고 잘 좀 하세요. 네. 내려오고 밥 먹고 다시 들어오죠. 최소한 삼만 몇천 원이 나오는 거죠. 네. 한 달에 한 오십만, 육십만 원 기본적으로 나와요.
산림청이 내려보내는 예산을 산림조합, 영림단이 받아먹는 것처럼 보이는 구조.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수의계약 관행입니다. 현행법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산림사업을 산림조합 또는 산림조합 중앙회에 대행하거나 위탁하여 시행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산림사업의 특수성을 고려한 조항이었다지만 지금은 사실상 수의계약의 법적 근거가 됐습니다. 산림청이나 지자체는 대부분 산림조합과 수의계약을 통해 산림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관행에 문제 제기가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 국민권익위원회는 산림청이 수의계약 관행을 악용해 산림조합에 특혜를 주고 있다며 제도 개선을 권고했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감사원이 수의계약을 줄이고 경쟁 입찰을 확대하라고 지적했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보고서입니다. 여러 차례 문제 제기가 있었는데도 산림조합이 시행하는 산림사업 수의계약 비율은 점점 늘기만 하고 있습니다. 이천오십오억 원이 투입된 임도 사업은 구십팔 퍼센트가 산림조합과 수의계약으로 시행됐습니다. 산림청은 여러 산림사업의 필요성과 관련해 스트레이트에 숲가꾸기는 조림한 숲의 연령에 따라 단계별로 건강하고 우량하게 자랄 수 있도록 숲을 키우는 사업이며 산불 발생의 원인인 연료를 제거하여 산불 피해 저감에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수의 논문에서 임도가 산불 대응에 긍정적 역할을 한다는 점을 제시하고 있고 많은 국가에서 임도를 산불 대응 수단의 핵심 시설로 활용하는 정책을 추진하는 점을 임도 정책 수립에 참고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수의계약 문제와 관련해선 공공성이 강하고 시기적인 산림사업 특성과 지속적인 사후관리 때문에 대행 위탁을 수의계약으로 하고 있다면서 산림사업 계약 방식의 투명성 제고와 경쟁계약 확대를 위한 개선 대책을 추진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개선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말은 오래전부터 반복 중인 답변입니다.
그래서 산림 카르텔이라는 말이 나오고 국민들의 그 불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관행은 즉시 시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효과와 생태적 영향에 대한 논란이 있는 산림사업을 쉼없이 발주하는 산림청. 국비를 지원받아 역시 지방에서 이런 사업을 발주하는 지방자치단체의 산림과, 수의계약으로 이 사업을 받아오는 산림조합, 여기에 매년 투입되는 조 단위의 예산. 산불과 산사태가 누군가에겐 그저 돈벌이로 보였을 수도 있겠다는 의심이 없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산불 나면 사람들이 뒤돌아서 웃거든요. 대형 산불 나면 아, 저거 십 년 먹고 살겠다. 산사태 나면 웃어요. 그러면 아, 몇 년간은 그 설계, 설계하고 시공하고 이 돈이 얼마입니까?